자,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자연수 피큐는 소수고, 자, 이 녀석의 두 근을 알파 베타인데 너는 정수야. 그치? 자, 그래서 얘를 풀어봐 라고 하는 거니까, 아, 피큐는 소수구나. 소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자, 너는 정수구나. 알파 베타는 정수구나. 물론 소수도 자연수니까 정수겠지. 그치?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한테 이것을 찾아봐 라고 하는 건 어떻게 찾을 것이냐? 자, 조금 어려울 수, 어려울까? 그치? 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에 대한 얘기니까 당연히 뭘 해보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먼저 시작하자. 자, 알파랑 베타랑 더해주잖아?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팔 피야. 자, 알파랑 베타랑 곱해봐. 그랬더니 마이너스 큐 제곱이야. 그치? 어? 근데 이렇게 쓰고 나서 그래서 뭐 하라고? 어쩌라고! 라고 하지 마시고요. 알겠지? 자, 소수잖아, 소수. 소수. 소수란 걸 이용해줘야지. 자, 곱해서 소수가 되는 것들을 마이너스 큐 제곱이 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자, 어떻게 되는 거냐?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알파, 베타가 될 때, 자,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만약에 네가 일이면은 얘가 마, Q, 마이너스 Q 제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물론 부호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Q 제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것일 거냐? 몰라. 해봐야지 알지. 그치? 자, 일단은 후보를 찾아보는 거야. 자, 역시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Q 제곱이 된다라고 썼으니까, 아, 만약에 얘가 Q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Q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거 외에는 뭐 없을 것 같은데. 선생님, 뭐 이거 자리 바뀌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맞아. 뭐 자리 바뀌는 것도 괜찮긴 한데 잘 생각해 보면은 알파, 베타가 정해져 있는 녀석이 아니야. 그치? 그냥 두 근인 것 뿐이지. 누가 더 크다 이런 것도 아니야. 그치? 그냥 두 정수 근이 있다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뭐 얘가 알파든 얘가 알파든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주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케이스로 본다면은 어? 알파랑 베타가 이거야. 더해서 마이너스 팔 피가 된대. 자, 더해서 마이너스 팔 피가 되는 것이니까 써보게 되면 일 마이너스 큐 제곱이 마이너스 팔 피가 됩니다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겠죠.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또다시 어떻게 우리가 문제를 풀 것이냐 라고 해봤을 때, 아, 어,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적당히 뭐 이렇게 써볼까요? 자, 일 플러스 Q라고 하는 것과, 자, 일 마이너스 Q를 잡아줬을 때 얘는 마이너스 팔 피가 나와줘야 돼.
마이너스 팔 피가 나와줘야 돼. 그치? 자, 그렇다면 우린 얘가 될 수 있는 그런 수들을 적당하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적당히 찾아주면 될 것 같아. 자, 두 번째도 볼게, 두 번째도. 자, 두 번째도 만약에 그렇게 집어넣어준다고 치면은, 자, 이렇게 쓰지 않겠음? 마이너스 일과 q제곱을 더했더니, 자, 이번에도 마이너스 팔 피가 만들어졌고, 자, 이것을 이제 생각해 보게 되면은, 자, q제곱 마이너스 일로 다시 쓸게. 자, 그래서 마이너스 팔 피라고 이렇게 썼는데, 어, 이것도 인수분해 되잖아? 근데 이거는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왜냐면은, 자, q는 소수니까 최소한 이 이상이야, 이 이상. 그치? 그럼 q제곱에서 일 빼면요, 얘는 무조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 음수야. 따라서 얘는 할 필요가 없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세 번째는, 자, P랑 Q랑, 어, 알파랑 베타랑 더했잖아. 그럼 알파랑 베타 더하면 얘가 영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팔 피가 되는 거다라고 했으니까, 어, 이것도 당연히 성립할 수가 없겠구나. 그치? 그래서, 자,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날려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결국은 답은 어디서 나올 거냐? 바로 이 첫 번째 케이스에서 나올 것이니까, 자, 그걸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케이스로 다시 한번 봤을 때, 어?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팔 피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그럼 마이너스 팔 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보겠니? 라고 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약간 눈치껏 가보, 갈까? 뭐 생각해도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자, 만약 이 식을 일 더하기 팔 피가, 자, q제곱이야. q제곱. 그치? 어? 제곱수네? 소수를 제곱한 거네? 소수를 제곱했으니까 어떤 소수를 제곱해보지? 적당히 뭔가를 집어넣었을 때, 아, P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주고, 자, Q에다가 오를 집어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음. 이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피큐가 나왔으니까 피큐가 나왔고, 그 피큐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알파와 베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자면은, 알파는 그럼 뭐가 되느냐? 알파는, 자, 뭐 일이 되겠죠. 당연히. 자, 그럼 베타는 뭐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q제곱이니까 q가 이 녀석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가 된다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었던 이 녀석은, 이 녀석은 답이 뭐가 되느냐? 라고 봤을 때 더해서 절대값이었으니까 이십사에다가 더하기 팔을 해주니까 삼십이라고 하는 답을 구할 수는 있어. 그치? 자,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어, 요 상황이 선생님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으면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찍듯이 풀면은 답은 나올 수도 있어. 금방 찾아낼 수는 있어. 그런데 자, 이것이 완벽한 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가는 거야. 자, 우리는 얘네들을 적당히 넣어가지고 마이너스 팔 피가 됐으면 좋겠음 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자, 어, 편의상 이렇게 가볼게요. 자, 여기는 q 더하기 일로 쓰고 여기로 q 마이너스 일로 쓰되, 자, 마이너스가 사라진 거잖아. 여기다가 팔 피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마, 어, 팔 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은 팔 피가 나온다? 자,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구할 수 있지? 그럼 곱해서 팔 피가 나오는 것을 찾아주면 돼. 어? 그러면, 어, Q 플러스 일이 Q 마이너스 일보다는 더 클 테니까, 자, Q 더하기 일과 Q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써봤을 때, 자, 이 위치, 이 곱해서 팔 피가 되는 것을 쓸 때 여기다가 일을 갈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Q는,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일과 팔 피가 되기도 하지. 그치? 일과 팔 피가 될 수도 있어. 자, 또는 뭐 이하고 뭐 사 피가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사하고 이 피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될 수도 있지? 뭐 팔하고 피가 될 수도 있어. 그럼 또, 더, 또 다른 걸로는 이제 돌려서 쓰게 되니까, 어, 이 피하고 뭐 사가 될 수도 있겠고요. 피하고 사가 될 수도 있겠고, 또다시 이 피하고 뭐 사가 될 수도 있겠고, 사 피하고 이가 돼도 되고요. 자, 팔 피랑 일이 되는 케이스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 중에서 소수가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걸려주면, 걸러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큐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된다라고 한다면 Q가 이가 되니까 얘는 소수가 가능하잖아. 일단 놔두고, 자, 이것도 소수가 되니까 놔두고, 자, 이렇게 되면 얘도 Q가 오가 되니까 이것도 되는데, 자, 이렇게 가면서 얘가 Q가 구가 되니까 이건 할 필요가 없고, 자, P 더하기 일이야. P 더하기 일. 그럼 P 더하기 일도 뭐 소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그치? 그래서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생각, 어, 이건 위에서 생각하면 되겠군요. 그쵸? 자, Q 더하기 일이 사니까, 어, Q는 삼이 돼서 이것도 가능할 것 같고, 이, 어? 나 어디 뭘 잘못 쓴 것 같다? 여기를 팔로 써야 되는구나. 팔. 어쨌든 가능하죠. 칠이니까. 자, 이것도 가능할 것 같고, 자, Q 더하기 일이 이가 된다? 그럼 Q는 일인 것이니까 이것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이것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후보가 다섯 개가 돼 있어. 이걸 찾아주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어, Q를 먼저 찾아보게 된다면 여기서는 Q가 이가 되죠. 그럼 Q가 이가 됐으니까 그것을 P를 찾아보자면 P는 안 되겠다. 그치? 자, Q가 요 상태에서는 얘가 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삼을 집어, 삼을 집어넣을 때 사가 될 테니까 그럼 P는 일이 되죠. 그쵸? 그럼 이것도 되지 않는 것 같아. 할 필요 없겠다. 자, Q가 뭐가 됩니까? Q가 여기서는 오가 되겠죠? 자, 오를 집어넣어주면 여기선 육이 되고 P가 삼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으니까, 아, 일단 이것은 답이 충분히 가능. 자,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은, 어, Q 더하기 일이 팔인 거니까 Q는 칠로 나올 수가 있겠고, Q가 칠인 거니까 P는 육인데 육은 소수가 아니니까 얘는 안 되고, 자, 어, Q 더하기 일이 사야. 그럼 Q는 삼이 되는 것이고, Q가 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P는 일이 되는데 이것도 소수가 아니니까 안 되고 해서 결국은 이렇게 피큐를 삼과 오 하나밖에 없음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지? 그래서, 어, 찍듯이 풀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알겠지? 그 눈에 보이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자, 바-, 그것만 있다고 단정 질 수는 없으니까 반드시 이렇게 찾아가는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